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이 시간에는 초보 탈출 로또 입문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또에 처음 입문하신 분을 위해서 한번 만들어 본 영상이고요. 로또에는 특히 세 가지의 큰 모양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살펴봄으로써 앞으로 로또를 분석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또 번호가 출현할 때 여기에는 특히 세 가지의 모양이 큰 하나의 흐름을 형성하면서 출현을 하고 있지요. 가장 눈에 잘 띄는 것은 연번이고, 그 다음에 격수와 동끝수, 이 세 가지는 필수적으로 여기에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연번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개의 숫자가 붙어 있는 그런 모양을 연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두 개의 숫자가 연속되어 붙어 있는 모양이 연번이죠. 여기에는 보너스 번호 포함해서 두 개 출현했습니다. 그 다음에 격수라고 하는 것은 숫자가 한 칸 띄움으로 나온 모양이 격수죠. 15, 16, 17, 16이 건너뛰어서 나온 모양 격수입니다. 한 개, 두 개. 격수가 한 개, 두 개 출현했죠.
연번이 보너스 번호 포함해서 1개, 2개, 2개, 격수가 1개, 2개, 그래서 2개 출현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살펴보면은 이렇게 2개, 1개, 연번이 1개, 연번 1개, 격수 1개 나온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겠죠. 분홍색으로 이렇게 칠을 해서 살펴본 것은 연번입니다. 4344, 4344 연번이 보이죠. 4041, 그 다음에 41, 42, 43 이 한 칸에 띄는 숫자가 있죠. 격수입니다. 격수 1개, 연번 2개, 여기는 없고, 3839 연번 1개, 3839 연번 1개, 보너스 번호 포함해 가지고 22, 23, 24 격수죠. 격수 1개, 25, 27 격수만 1개, 21, 22 연번, 그 다음에 24, 25 연번, 보너스 번호 포함해서 2개입니다. 그리고 격수가 3개, 17, 19, 7, 19, 19, 21, 19, 20, 21 격수죠. 22, 23, 24 격수죠. 이렇게 연번 2개, 격수가 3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42, 43 연번이죠. 3840, 38, 39, 40 격수죠. 그 다음에 40, 41, 42 격수죠. 그 다음에 32, 33, 34, 32, 34 격수죠. 격수가 하나, 둘, 셋, 3개 출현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연두색으로 표현한 것이 격수입니다. 격수가 반드시 포함되고 있다. 대부분 많이 포함되고 있다. 그렇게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동끝수. 동끝수는 7번, 17번, 7번, 17번 동끝수가 한 개 출현했죠. 한 개 출현했는데 보너스 번호로 나온 것이라서 점으로 찍어봤습니다. 가입 괄호를 해놓고 나오긴 나온 거죠.
10번, 40번, 24, 44 동끝수가 2개 출현했고요. 6, 6, 16, 6, 16, 28, 38 동끝수가 2개, 이런 식으로 2개, 1개, 1개, 1개 계속 관찰을 해보면은 동끝수가 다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분석을 할 때 연번, 격수, 동끝수 이 세 가지의 요소는 관심을 갖고 살펴볼 필요가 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특이하게 보여지고 있는 것은 연번의 흐름이 좀 특이해 보입니다. 두 번 연번이 있고 한 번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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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만 다른 데 모양을 맞춰서 있다 치면은 두 번 있고 한 번 없고, 두 번 있고 한 번 없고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모양이. 이 비너스 고수님, 즉 동그란 추첨기계 비너스라고 부르죠. 비너스 고수님이 여태 아무도 모르게 이런 모양으로 당첨 번호를 내보내고 있었네요. 이제 들켜버렸으니까 모양을 바꿀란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은 일단은 연번에 출현하는 모양이 좀 특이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두 번 연번 있고 한 번 없고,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그렇다면은 여기서는 앞으로 두 번 있고 한 번 없고의 모양이 기대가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생각되고, 격수는 연번이 있을 때 격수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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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번 있고 격수 있고, 연번 있고 격수 있고, 연번 있고 격수 있다. 연번 있고 격수 있다. 그렇게 되면은 연번 있고 격수 있다 쪽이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동끝수는 대부분의 차에서 있다입니다. 대부분의 차에서 동끝수는 있다. 동끝수 개수는 1개에서 2개, 대부분 1개는 최소한 포함되고 2개 나올 때도 가끔 있습니다. 대부분 1개 정도는 있다입니다. 그래서 연번, 격수, 동끝수 이 세 가지는 로또 분석을 하면서 관심 갖고 살펴볼 만한 모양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초보 탈출 로또 입문 강의랍시고 해서 한번 모양을 살펴봤고요. 앞으로 연번, 격수, 동끝수 이 세 가지의 모양을 하나의 게임에 조합을 해서 조합을 하실 때 참고하신다면은 아무래도 좀 더 유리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에서 살펴본 것은 연번이 있다, 격수가 있다, 그리고 동끝수가 있다. 이 세 가지의 요소를 참고해서 조합을 할 때 참고한다면 아무래도 더 나을 것 같다, 더 좋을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연번과 격수, 그리고 어느 숫자일지는 모르겠지만 동끝수가 하나 있을 수 있다. 어느 숫자에 동끝수가 붙을지는 모르죠. 동끝수는 어떤 숫자에 동끝수가 붙을지는 모르겠지만은 하나쯤 있다. 한 개에서 많게는 두 개까지도 동끝수가 있다. 이거를 이 세 가지의 요소를 염두에 두는 것이 숫자를 조합하는 데 유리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로또 입문 강의 한번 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이후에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